네, 안녕하세요. 2023 은빛나래 스마트폰 완전정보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 스마트폰 완전정복에서 오늘 배우실 것은 두 가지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가 홈 화면과 Apps 화면을 구별하시는 거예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홈 화면과 Apps 화면을 구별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배우시겠지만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숙지하고 돌아가셔야 될 것이 홈 화면과 Apps 화면을 구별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화면을 캡처하는 방법이에요. 예, 물론 이 화면 캡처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방법은 가장 간단하게 실수 없이 캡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 교육이 있지만 이 두 가지만을 꼭 기억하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상태 표시들을 여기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이쪽에 그 스마트폰 화면을 지금 두 개 이렇게 캡처를 해놨어요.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에 있는 화면이 바로 홈 화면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화면이 Apps 화면이에요. 자, 구별이 잘 어떻게 될까요? 보면은 차이점이 이 홈 화면에는 반드시 꼭 들어가 있어야 될 게 있어요. 이 전화기 모양이에요. 우리가 폰에서 가장 생명은 전화를 걸고 받는 것이 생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간에 어느 화면에 가든지 간에 이 전화기가 있는 것은 바로 홈 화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예, 너무 간단하죠? 전화기가 있으면 홈 화면, 전화기 모양이 없으면 Apps 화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홈 화면과 Apps 화면은 그런데요. 이제 홈 화면에서 여러 가지 나타내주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봐야 될 건데요. 자, 첫 번째 상태 표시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상태 표시줄은 말 그대로 스마트폰이 현재 작동되고 있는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 줄이에요. 근데 너무 이 폰들이 작아서 상태 표시줄에 나타난 것들이 굉장히 작아가지고 잘 파악을 하기가 힘들지만 어쨌든 이 상단에 위치해 있는 것이 바로 그 상태 표시줄이에요. 컴퓨터에서는 이 상태 표시줄이 이 밑에 작업 표시줄 해갖고 나타나 있는데 스마트폰은 워낙 크기가 작기 때문에 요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현재 어느 통신사를 쓰고 있나, 시간이라든지 또 지금 와이파이가 되고 있나 안 되고 있나, 또 배터리는 얼마나 남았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나타나지 않은 것은 이 스마트폰에서 작동되지 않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 있는 버튼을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되는데요. 버튼이 여기 지금 제 폰을 갖다 그려놨어요. 제 폰은 이 버튼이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몰려 있어요. 이건 폰마다 좀 다를 거예요. 제 폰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 버튼 중에 두 개가 이렇게 거의 조금 떨어져 있는 그 부분인데요. 위에 있는 것이 바로 볼륨 높임 버튼이고요. 밑에 있는 게 볼륨 낮춤 버튼이에요. 그래서 음량을 조절할 때 이걸 쓰는 거죠. 위에 있으니까 소리를 높이는 거, 그 다음 밑에 있으니까 낮추는 거, 그리고 조금 더 떨어져 있는 게 바로 전원 버튼이에요. 자, 폰에 따라서는 이 볼륨 버튼이 이쪽에 왼쪽에 가서 있는 것도 있어요. 그것은 각각 상황이 다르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전원 버튼을 좀 잘 봐주셔야 되겠는데 스마트폰을 이렇게 꺼 보신 적이 거의 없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처음 구입해가지고 지금까지 쓰면서. 근데 이제 이렇게 사람도 좀 쉬는 공간이 있어야 됐듯이 이 기계도 좀 쉴 틈을 줘야 되는데 거의 쉬지 않고 그냥 계속 가동을 시켜요. 말을 못, 안 하니까, 말을 못 하니까 그냥 우리는 계속 켜두고 있는데 상당히 기계한테는 무리가 되고 부담이 되는 일이죠. 그래서 휴대폰을 쓰지 않는 그런 시간에는 이제 껐다가 다시 켜는 것이 좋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늘 같이 생활하는 데 쓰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가 쉽진 않지만 기계의 부담도 덜고 좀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껐다가 켜서 해주는 것이 스마트폰 수명도 길게 하고 잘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잘 이게 실천하기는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전원을 끄는데 어디서 전원을 꺼야 되는지도 모르는 그런 분들 계세요. 그래서 이 전원 버튼을 길게 쭉 꾹 누르면 바로 이게 끄는 화면이 나와요. 이렇게 전원 끄기, 다시 시작, 또 긴급 전화해서. 그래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좀 기계에게도 쉼을 좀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때 전원을 끄게 되냐면 이제 뭐 기계한테 쉼을 주기 위한 것도 있지만 우리가 쓰다가 보면 스마트폰이 작동이 안 되는 때가 있어요. 계속 에러가 나고 원활한 그런 부분이 안 될 때, 그때는 기계를 껐다가 다시 켜주는 수밖에 없는데요. 자, 기계를 껐다가 켤 때 바로 이 전원 버튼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꾹 눌렀다가 떼면은 바로 그 전원 끄기 상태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중요한 것이 그 캡처 기능이에요. 아까 그 처음에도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것 중에 그 캡처할 수 있는 것을 꼭 배워가시라고 했죠. 홈 화면하고 앱스 화면 구별하는 것과 그 다음에 캡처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건 꼭 숙지하고 가셔야 되겠는데 자, 캡처하는 방법을 제가 더 좋은 방법으로 이제 뒤에 가서 가르쳐 드릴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여기 볼륨 버튼에서 이 내림 버튼이요. 아래에 있는 거, 이거하고 전원 버튼을 두 개를 동시에 꾹 누르면 캡처가 돼요. 이렇게 깜빡하고 이렇게 나타나요. 캡처된 그런 상황이. 근데 그 동시에 누를 때 이게 좀 잘 안 돼서 뭐 어떤 것은 막 빅스비로 연결되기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이 방법은 과히 권장할 만한 방법은 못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캡처를 할 수 있는 것을 이제 뒤에 가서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요 이제 스마트폰의 하단에 보면 이렇게 버튼들이 있어요. 이 버튼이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제 폰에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버튼이 있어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 앞에 있는 이 버튼이 아마 없을 거예요. 이렇게 세 개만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우선 그래서 이 세 개 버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세 개의 버튼 중에서 이렇게 세로로 세 줄짜리가 있는데 요거는 뭘 뜻하냐면 최근에 실행했던 앱을 나타내주는 버튼이에요. 이 스마트폰에서 조금 전에 실행했던 그런 것들 앱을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이제 막 구동되는데 최근에 실행했던 버튼을 저기 봐야 되겠다 싶으면 이거 누르시면 되는데 이거를 갖다 따당하고 두 번 누르면, 두 번 빠르게 터치를 하면 조금 전에 했던 그 화면으로 돌아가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최근 실행 앱을 삭제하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이제 얘도 좀 가끔 쉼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런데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긴급사항이라든지 계속 그런 상황들이 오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거의 꺼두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계에 많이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껐다가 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스마트폰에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이게 다 하나하나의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들이 이제 꺼두고 있어야 되는데 꺼두지 않고 그냥 그것만 닫아놓으면 되나 보다 싶어갖고 있는데 프로그램을 닫았어도 이제 계속 이 기계하고는 통신하는 그런 상태가 돼요. 그래서 배터리와 그 데이터가 소모가 되기 때문에 쓰지 않은 프로그램은 닫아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은 어떻게 닫느냐? 여기 있는 요 최근 실행 앱 요 세 줄짜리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여기 모두 닫기라는 게 나와요. 예, 모두 닫기. 그래서 이거를 누르시면 그 실행하지 않은 앱들은 다 닫을 수 있는 그런 버튼이에요. 자, 그 다음에 홈 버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홈 버튼, 홈화면 이런 것들이 자꾸 홈이라는 것과 겹쳐서 여러분들이 혼동되기가 쉬운데, 자, 홈 버튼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요 밑에 하단에 있는 버튼 중에서 중앙에 있는 거예요. 이거 동그라미 버튼이죠. 그래서 어디에서 작업을 하든지 간에 메인 홈 화면으로 갈 수 있는 버튼이 바로 이 홈 버튼이에요.
이제 스마트폰을 이제 배우시다 보면은 그 강사분들이 홈화면으로 가세요, 홈 버튼 눌러주세요 그럴 때 아니 도대체 홈 버튼이 뭔가, 홈화면이 뭔가 막 이런 그 계속 헷갈리거든요. 거의 모양들이 비슷비슷하니까. 그럴 때 이제 여기 요 동그라미는 바로 메인 홈화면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럼 홈화면도 메인이 아니고 뭐 그 서브 홈화면도 있냐? 예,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전화기 모양이고 그 위에 보면 이렇게 있는 앱하고 구별하기 위한 이 점들이 나타나 있어요. 이 점이 바로 뭐냐면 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앱의 그 개수예요. 앱들이 한 페이지에 여러 개가 지금 여기도 보면 이렇게 여러 개가 있죠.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런 페이지가 지금 제 폰의 경우에는 이 점이 지금 9개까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가 몇 개까지일지 모르겠어요. 어떤 분들은 3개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5개일 수도 있고 또 아주 많이 앱을 설치해갖고 쓰시는 분들은 여기가 13개, 15개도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점들이 바로 홈화면의 페이지 개수를 나타내줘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 여기 지금 9개가 있으니까 9개의 그 홈화면 페이지가 있는데 그 9개의 홈화면 페이지 중에서도 첫 번째 1페이지로 가려면 여기 이거 누르는 거죠. 첫 번째 점을 그렇게 누르시거나 아니면 요 동그라미 요거를 누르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딱 첫 번째로 간다는 그런 말이에요. 이 홈 버튼이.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5페이지에 가 있었는데 요거만 딱 누르면 첫 번째 점으로 이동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버튼. 자, 홈 버튼 옆에 있는 이 꺽쇠 버튼이죠. 그래서 실행 이전 상태로 뒤로 이렇게 가는 그런 버튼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고정 앱에 대한 것도 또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고정 앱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그 홈화면에다 이렇게 이제 설치하는 건데요. 이 홈화면은 이제 전화기가 있는 곳이 바로 홈화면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스마트폰 쓰면서 내가 늘상 쓰는 것들이 있어요. 뭐 카톡을 한다든지 또는 뭐 사진을 찍는다든지 갤러리를 늘 본다든지 어떤 분들은 막 계산을 계속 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늘 계산기 갖고 다녀야 되는데 계산기를 또 지참하기는 어려우니까 여기 있는 계산기 앱을 갖다가 여기다 놓는 거예요. 바로 이것은 즐겨찾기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컴퓨터에서 즐겨찾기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내가 주로 쓰는 것들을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딱 놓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폰만 딱 키면 바로 이 여기에 그 내가 자주 쓰는 것들이 이렇게 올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어요. 카톡이나 뭐 나는 카톡은 별로 안 써. 뭐 차라리 메시지를 많이 써. 그러면 메시지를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을 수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버튼은 저기 앱은 5개까지가 돼요. 기본 세팅이 5개까지인데 최근에 더 늘어나서 9개까지도 가능해요. 근데 기본이 이제 5개니까 9개까지 놓으면 너무 모양들이 조그만해서 좀 불편하니까 5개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여기 3개 정도, 3개라 4개로 되어 있는 분들은 하나 더 놓을 수가 있어요. 여기 위에서 끌고 와갖고 3개인 분은 2개까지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메시지를 많이 쓴다. 그래서 메시지를 일일이 갖고 오고 싶어요. 지금 현재는 갖고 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5개가 꽉 찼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 이 중에서 하나를 위로 보내고 얘를 밑으로 갖고 내려오면 돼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앱을 고정시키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조금 전에 했던 설명하고 또 중복되는데요. 내가 여기다 고정시킬 앱을 꾹 눌러가지고 길게 누른 상태에서 이 밑으로 끌고 내려오면 돼요. 다만 여기에 공간이 있을 때, 지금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끌고 내려와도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꼭 필요한 앱이다 싶으면은 여기 있는 앱을 위로 보내고 걔를 밑으로 갖고 내려와야 되겠죠. 그러면 고정시켜서 이제 늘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위젯인데요. 좀 생소한 용어일 수도 있어요. 자, 위젯 하면 wizard하고 jet하고서 뭐 마법사 같이 빨리 재빠르게 실행해 줄 수 있는 아주 그 요술을 부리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여기 그 설명을 써드렸어요. 어떤 앱을 실행하지 않아도 앱이 제공하는 그 기능이나 정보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든 도구를 위젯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스마트폰 키면 항상 아, 오늘이 며칠이지? 오늘 날씨는 어떻지? 이런 것들을 딱 봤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별도의 프로그램을 실행하지 않아도 딱 볼 수 있게끔 해준 거, 그런 것들이 바로 위젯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보면은 날짜하고 뭐 오늘 온도 같은 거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위젯을 설치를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있는데 이거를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예, 다음에 보면은 자, 여기 부분을 이제 내가 없애고 싶어요. 그러면 이걸 없애려면 꾹 누르면, 길게 누르면 홈 화면에서 삭제할 수 있는 여기 이게 나와요. 지금 현재 제 그 폰에 설치되어 있는 위젯은 날씨 및 시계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작지만 홈에서 삭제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면 삭제가 돼요. 그래서 삭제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빈 화면이에요. 근데 여기 밑에 워낙에 많은 것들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좀 작죠. 어쨌든 이게 공간이 생겨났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없애는데 내가 아우 다시 갖고 와야 되는데 나는 여기에 그 날씨하고 그 뭐야 시계 이런 것들 나타나는 게 좋겠는데, 그러려면 위젯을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위젯을 설치하는 방법은 여기 밑에 보시면 배경화면 및 스타일, 뭐 테마, 위젯 설정 이렇게 있죠. 요 위젯이라는 것을 누르면 이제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눌러보면 이렇게 위젯이 이제 여러 개 나오거든요. 뭐 스마트폰 추천도 있고 갤러리도 있고 그런데 저는 날씨에 관계된 거 거기다 해놓을 거다 해서 날씨를 보면 클릭해보면 여기 지금 4라고 돼 있어요. 즉 날씨와 관계된 위젯이 네 가지 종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종류, 이런 종류, 이런 종류, 그리고 밑에 하나 더 있는데 제가 지금 잘랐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저는 요거를 선택을 한 거예요. 아까 그 있었던 그 위젯이. 그래서 왼쪽에는 시계가 나타나고 오늘 날짜하고 시계, 그 다음 오른쪽에는 날씨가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를 다시 이제 원위치로 내가 있었던 데다 놔야 되겠다. 그러면 이 선택한 다음에 길게 눌러가지고 내가 놓을 위치에 갖다 놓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자리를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은 다음에 손을 떼면은 바로 그곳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좀 너무 좀 옹삭해 보인다 싶으면 이렇게 늘리면 되는데 지금 저는 여기다 여러 가지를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더 늘어나진 않아요. 만약 여기 뭐 버튼이 얼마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조금 더 길게 늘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크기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 공간만 되면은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의 두 번째 하이라이트. 아까 첫 번째 하이라이트는 홈 화면과 Apps 화면 구별하는 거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캡처하는 거라고 했어요. 캡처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그 앞에서 설명드릴 때 캡처하는 방법은 그 볼륨 버튼 중에서 내림 버튼하고 전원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캡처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건 하다 보면 참 실수하기가 쉬워요. 또 이렇게 손바닥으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 방법도 역시 조금 잘 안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 딱 그냥 하나만 누르면 캡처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일러드릴게요. 자, 그거는 이 갤럭시 스토어라는 데 가서 받아야 돼요. 그 프로그램을 굿락이라고 하는 그 속에 들어있는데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에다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 그 앱을 설치를 하는데 그 앱은 다 어디에 들어있냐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있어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 그래서 이거를 아주 많이 써요. 이제 스마트폰 하시다 보면. 그래서 웬만하면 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하는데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그 화면 캡처하는 버튼 그거 만들 거는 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없어요. 어디에 있냐면 바로 갤럭시 스토어에 있어요. 즉 삼성 그 폰에서 삼성사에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넣어 놓은 것이 바로 이 갤럭시 스토어예요. 그래서 보시면 플레이 스토어도 그렇고 갤럭시 스토어도 그렇고 이렇게 무슨 끈 같은 게 있어서 장바구니 모양이죠. 플레이스토어, 구글 플레이스토어는 직사각형이고 갤럭시 스토어는 진짜 그 장바구니 같이 이렇게 모양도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Good Lock이라고 하는 거를 받아가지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검색란에다가 갤럭시 스토어라고 이렇게 입력하고 검색해 주시면 그 아까 봤던 그 장바구니 모양이 나와요. 거기서 다시 여기 또 입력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Good Lock, 뭐 한글로 써도 되고요. 영어로 Good Lock 이렇게 쓰면 돼요. 뭐 그 말 뜻은 굉장히 좋은 그런 그 잠금 장치다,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미 Good Lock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게 실행 버튼으로 나오는데 설치하지 않은 분들은 여기가 아래 화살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 이 Good Lock이 설치가 돼요. 그래서 Good Lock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종류가 그 안에 내부에 들어가면 그 중에서도 지금 그 화면 캡처하는 버튼은 요 내비스타라는 데 들어있어요. NAV 스타. 그래서 내비게이션, 뭐 그러니까 화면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이라는 얘기죠. 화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까 홈 버튼, 이전 버튼, 뒤로 가기 버튼이 있었죠. 예, 그 버튼을 얘기해요. 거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면 이런 창이 다시 떠요. 그래서 위에 내비스타라고 돼 있고 아마 여러분들이 여기가 사용 중이 아니고 꺼져 있을 건데 그것을 다시 이렇게 오른쪽으로 활성화 시켜갖고 사용 중이라고 하시고요. 보면 여기 이렇게 내비스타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부분은 3개죠. 그런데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요런 모양을 안 쓰겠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도 이제 그 홈 화면에 이 3개 버튼 옆에 얘가 하나 생겨요. 그래서 내가 어떤 캡처하고 싶은 데가 있으면 요거만 탁 누르면 캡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시간이 되면은 하나 이렇게 캡처를 해갖고 그런 부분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론적인 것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